오랜만이구만. 응? 어, 한국어 다 번역돼서 나왔네 이제. 새로운 동물 찾아야 되는데 뭔가 되게 멀리 있을 것 같은 기분. 이제 그 알렉스 케이브의 캔디 동굴이라고 새로 추가가 됐잖아요. 어디 있을까? 엄청 멀리 나가야 나올 것 같은데. 일단은 그 동굴을 다 뒤져보면서 오두막을 좀 찾아봐야 되겠네요. 음, 버섯섬을 가면 될 것 같아. 백십, 팔십, 사십구. 그 지하 오두막 위치 알 수 있는 지도도 있지 않나? 일단은 갑시다. 동굴을 뒤져보면서. 오! 아야! 어? 찾았다. 아, 여기에 과연 내가 찾는 그 동굴에 이렇게 나와 있을지? 아니네요. 딴 거네요. 아이쿠, 이런 이런 이런, 내가 원하던 게 아니구만. 다른 곳을 찾으러 갑시다. 어, 찾았다. 자, 과연 내가 찾는 그게 있을까? 아, 제가 찾는 게 지금 분홍색이거든요. 분홍색. 와, 이야, 넓다. 근데 넓은데 오두막은 안 보여. 어, 저기다. 제발 나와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아, 이런 이런. 어, 여기도 있다. 제발, 제발, 제발.
없어요.
아, 이런 씨. 아, 얘 빼고 다 나오네. 여기도 있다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아, 나 폭죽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지금. 나 원래 황금당근만 챙겼었나? 황금사과도 들고 다니지 않았었나? 그지가 됐지 왜 이렇게? 전에 죽으면서 몇 없어졌었나 보네 그때? 아, 그래서 내가 지금 황금사과도 없구나. 그 지도 제작자의 힘을 한번 빌려볼까? 사실 근데 어쩌면 저쪽에 있는 마을에서 지도 제작자를 데리고 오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. 자, 야, 근데 지도 제작자 집이 어디냐? 집이 다 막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누가 누구 집인지 모르겠는데? 그냥 애초에 지도 제작자가 있긴 해? 마을 상태 보니까 그냥 내가 직접 교배시켜서 얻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어? 여기 밑에 뭔가 큰 동굴이 하나 있는데?
아니, 잠깐만, 왜 안 나오냐? 여기 아닌가 본데? 아, 잘못 골랐다, 동굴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쪽인가 본데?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나 근데 큰 동굴인 줄 알았더니 왜 작은 동굴이야, 이거. 사기쳐. 아이, 잘못 왔네, 이거. 에이, 여기 아니었구만. 자, 잠깐만, 이쪽에 동굴 있는 것 같아. 어, 이제 뭐 있다. 어, 뭔가 큰 동굴이 하나 있다, 여기 지금. 야, 뭔가 큰 게 있어. 뭔가 엄청 큰 게 있어. 역시나. 아니, 이렇게 넓은데 오두막이 하나도 없네? 여기 있나? 어, 찾았다! 잠깐, 이거 뭔가 왜 이렇게 털렸냐? 내가 이거 털었던 데인가? 어? 여기도 꽝이구만. 아니, 근데 이게 오두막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나? 아, 다른 동굴 찾읍시다. 다른 동굴. 아, 어딨어. 와! 나 얘를 찾아야 내가, 어? 다음 컨텐츠를 진행하든가 말든가 하지. 어? 여기도 뭔가 큰 동굴이 하나 있는데? 어, 깜짝이야, 씨. 있는 것 같은데? 뭐 있긴 한데. 아, 그냥 바뀌었네. 어, 얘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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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Hey, that's pretty good.
어, 저기다 뭐 있다, 저기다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 오케이, 이쯤, 이쯤, 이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얘 뭐 있어, 뭐 있어. 어, 역시나. 제발. 얘 왜 이래, 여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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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Oh, hell no.
에이, 헛소리 하지 마. 어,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씨발! 진짜 그냥 지도 제작자 하나 만들자. 안 되겠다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여기? 갑니다. 아니기만 해봐. 죽여버려. 아! 아! 엥? 뭐야? 더 가야 되나?
Huh?
잠깐만. 야, 맞다며, 여기. 야, 맞다며. 어딨어? 얘 없잖아. 아, 없잖아. 있네? 나와주세요. 제발, 제가 찾은 캔디 아일랜드 캔디. 아, 찾기도 귀찮다 이제. 아씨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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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이야. 어. 어딨어? 어. 와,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. 와, 장난 아니게 크네 이거. 아니, 이 버섯 진짜 크다 이거. 뭐야? 응? 여기에도 오두막이 있어요. 이번엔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없는 거 아닐까? 그냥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던 거야. 알고 보니 약간 그 트루먼쇼 같이 누군가 나를 낚아가지고 아예 <laughs> 존재하지도 않는 동굴을 탐험하라고 과제를 준 거야. 오늘 안에 이 동굴을 찾고 리뷰를 할 거다. 오케이? 뭔 말할?
어림없는 소리.
와! 이게 오, 있다! 오두막. 이 사실 기대를 안 해야 돼. 왜냐면 기대를 하면 이렇게 실망하거든. 아, 다른 곳도 뒤져보자. 응? 생각보다 오두막이 많이 나오네? 근데 여기도 안 나올 것 같은 기분이야. 하, 이럴 줄 알았어. 야, 오두막 많이 나오는데? 없기만 해봐. 이거 불태워버릴 거야 이번에는. 제발 놔주세요. 부탁이에요. 야, 이씨. 야, 분홍색이라니까? 분홍색인데 안 보여 분홍색이. 어? 여기도 있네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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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씨. 아니 근데 분홍색이 이렇게 안 나와? 동굴 열여섯 개 있으니까 확률이 십육 퍼센트가 돼야 맞잖아. 근데 지금 내가 뒤져본 오두막 한 열두 개가 넘어가는데 어? 아직도 안 나왔다고? 하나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니 다른 동굴은 지금 한 번씩 다 두 번씩 나온 것 같은데 지금 걔만 안 나왔어. 아니야, 이게 알고 보니 버그 때문에 안 만들어졌다거나 <laughs> 혹시 몰라. 가능성을 열어두고 생각을 해야 돼. 음... 지금 몇 시냐? 세 시 반이냐? 빨리 찍어야 되고 빨리 어? 편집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촬영 시간에 지체되면은 난 어쩔 수 없어. 그냥 포기해야 돼 이거 리뷰하는 거. 아니 이게 이게 문제가 있어. 내가 볼 때는 여기는 지금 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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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진짜 어? 어? 오두막이다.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뭔가. 어? 잠깐만. 다, 뭐야? 일반 다이아몬드 광석이네? 어, 이거 좀 귀한데? 어? 이게 구조가 다르네? 어, 몸이 느낌이 좋은데? 아닌가? 아니야, 근데 기대를 하면 안 돼. 자, 기대를 하면 안 돼. 그냥 가야 돼. 이 분명히 내가 찾는 동굴 말고 다른 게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서 이 상자를 열어야 아, 또 그렇구나 하는 이제 마음의 안식과 덜 빡칠 수 있고 그런 겁니다. 어, 뭐야? 어! 아, 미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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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그래, 그래 나왔으니까 인정. 나왔네, 그래도. 나왔다. Candy Cavity 라고 나왔네요. 그래서 작업대를 쇽. 오케이! 아, 이걸 드디어, 씨, 이걸 드디어 본. 집에 가자. 어우, 아, 나 죽는 줄 알았어, 이거 하느라고. 둘, 셋. 어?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? 되게 근처에 있나 본데?
오, 나왔다. 어? 야, 바로 밑에 있는데 이거. 근데 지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, 지금 들어가면 안 돼. 일단은 여기에 그 표시를 해두자. 이렇게 해서 길을 좀 닦아놓자. 예, 주위에 촛불 놓고.